좀 시간이 지나다 보면은 뭔가 그 깊이를 알 수 있는 게 아마 피노나 샴페인이라 그렇지 않을까 싶어요. 저는 그래서 <laughs> 자이를 지금 한 6년 차에 들어가는데 뭐 피노누아 같은 와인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. 안녕하세요. 반포 자이에서 와인처럼 다채로운 삶을 살고 있는 이고은이라고 합니다. 밥 먹으면서 이야기할 때 가장 오랜 시간 얘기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이왕이면 예쁜 view 보면서 밥 먹자. 뭐 눈이 오면 눈 보면서 얘기하고, 뭐 산타 할아버지가 언제 와? 뭐 낙엽이 떨어지면 아, 가을이구나. 뭐 교육적인 것도 있고, 뭐 저희 이야기들을 좀 편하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서 그래서 거실로 옮겼습니다. <laughs> 지금 저희는 그 와인 관련된 일을 하고 있는데요. 신랑이랑 주말에 뭐 먹을 때는 저희가 먹고 싶은 와인과 맞는 음식들이 고르긴 해요. 예를 들면 토마토 샐러드에 샴페인이 마실 때도 있고요. 아니면 기름기 많은 방어회를 시켜서 뭐 피노누아를 같이 페어링한 적도 있고. 저희 딸들이 좋아하는 음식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예를 들면 팬케이크라던가 초콜릿 쿠키라던가 되게 간단한 것들은 되게 자주 만들고 있어요. 그거를 하는 과정을 조금 즐기는 것 같고 그때 조금 많은 얘기를 하는 것 같고 그래도 뭔가 좀 참여를 같이 해보려고 하는 <laughs> 그게 약간 저의 주말 육아 약간 루틴인 것 같아요. 공동 육아는 약간 다 같이 모여서 아이를 그냥 돌보면서 노는 그런 건데 키즈 카페라던가 단지 내에 모일 수 있는 공간들에서 좀 모여요. 그렇게 그냥 다 같이 아이들 좀 놀리는 플레이 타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산책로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약간 그 산책로의 그 길은 좀 다르잖아요. 푹신푹신한 그런 것들이 꽤 길게 돼 있어서 한 바퀴를 돌면 한 40분이 좀 넘게 걸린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저에게 자이로움이란 행복한 가족을 만들게 된 시작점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이를 얻고 정말 인생의 새로운 장을 살아가는 그 챕터를 같이 시작해 준 것 같아요. 그 모든 시작점을 같이 해준 곳이라서 가족의 시작점이라고 <laughs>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